네, 안녕하세요. 오후에 한국 경기랑 해외 축구 빨리 방송을 해드리고 제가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I know, gigantic Jordan.
오전에 말씀드렸던 미국 농구,
I can. Oh yeah.
예, 그렇죠. 다 정배죠. 일요일날 다 정배 줄 거라고 했더니만 그렇습니다.
Are these
핸디 가면은 핸디도 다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다 들어왔네.
No, I don't
핸디도.
I'm stuck.
핸디까지 다 들어오고 정배까지 다 맞추고. 자, 농구는 일단 100% 적중하고 일과를 시작하겠습니다.
I can snowball
축구 어떻게 됐나요? 축구
Cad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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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ddy.
에티마리드 역전, 라치오 프렌성 맞췄고, 주볼로 프렌성 맞췄고,
Jordan! The snowballs actually do something.
트벤테, 마르세유 축구 남은 경기 다 맞췄었네.
I
그것도 그죠?
Hey, Jordan, you should have Look at this, Jordan.
자, 센트럴 코스트 대 멜번 시티 경기 보겠습니다. 자, 이 경기는 여러분들 이거 지금 제가 쉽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I got it. I showed you.
그 전체적인 네임밸류나 그걸 봤을 때는 센트럴 코스트가 좋게 나와요. 센트럴 코스트가 좋게 나옵니다.
Oh my god.
제가 컴퓨터를 보면서 이제 해드리려고 하는데,
What's happening?
예, 전체적인 거를 데이터, 그 최근 전체 데이터상은 이 센트럴 코스트가 다 좋게 나옵니다.
I did 50 damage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팀이
Look
예, 최근 골이 이 팀이 3.6골이 나오고 3.6골이 나오고요.
What? He just does a
그 다음에 오른쪽이 멜번시티가 최근에 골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골 득점론도 이 팀이 좋게 나와요.
I just went to 20 HP.
팀의 가치를 따지면 이상하게 또 여기가 48% 나오고 여기 51% 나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당 바뀌기 전으로 생각할게요. 아, 배당 바뀌고 나니까 또 헷갈리네.
I just get really
가만히 있는 배당이 또 왜 바깥이야 이제. 이거 그냥 멜번시티를 보는데 무가능성도 있는 경기입니다. 무가능성. 근데 멜번시티가 돈이 많은 팀이잖아요. 돈 많은 팀이 힘을 보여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멜번시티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오리온즈 대 삼성. 최근 전력이나 모든 거 봤을 때 오리온즈가 훨씬 낫습니다. 오리온즈가. 이 경기 오리온즈 승으로 보고, 지금 아시겠지만 6.5라는 걸 줬을 때는 팀의 차이가 좀 있다는 거거든요. 간격, 그 전력 차이가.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언더가 나는 경우가 많은데, 오리온즈 중에 이강인 선수도 못 보고 이러면 뭐죠? 아니, 오리온즈 이강인이 이재도 선수도 잘하더라고요. 안 지려고 하는 악발의 근성이 있는 것 같아서 전부 다. 이거 오버 볼게요, 이 경기는. 자, 그 다음에 KCC 대 안양 KGC. 배당이 150, 207이 나왔는데요. 207 배당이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자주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 배당값으로 보면은 이 팀이 이깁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최근 전적이나 그 흐름을 보면 KGC가 좋게 나와요. 그래서 이 경기는 KGC 프렌승으로 보고 막상막하기 때문에 오버가 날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좀 불안한 감이 있어서 이거 이렇게 구도를 짜서 언더 볼게요. 언더 여기 보겠습니다. 자, 브리즈번 대 애들레이드. 이 경기도 오전에 말씀드렸어요. 애들레이드 프랭성으로 보고 그 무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I'll need I always have to go.
무가능성. 근데 무가능성이 없어져 버렸죠. 배당이 바뀌면서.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Pickaxe away, I'm not even gonna use it.
최근 득점력이 애들레이드가 좀 좋게 나와요. 근데 팀 전력이 51대 51.2 대 50.8이 나옵니다.
Destroy that bed.
50.2 대 49.8이 나옵니다. 거의 막사막하죠. 그래서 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1.5. 그리고 왜냐면 브리즈번 앞경기 비겼습니다. 어떻게 1대1로. 여러분 0대0이나 1대1로 비긴 팀이 다음 경기를 할 때는 무가 가능성이 한 번 더 생깁니다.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왠지 모르게 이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원주 DB 대 창원 LG 162 188. 이 경기는 창원 LG 플레인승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뭐 경상도 사람이라서 창원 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팀이 솔직히 최근 전적을 보면은 원주 DB가 조금 나은 게 맞아요. 근데요, 그 득실차랑 이런 거 보면은 LG가 맞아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걸 따졌을 때 저는 이게 2.26이 나와야 되고 여기가 1.88이 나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창원 LG 플레이승을 보겠습니다. 자, 모비스 대 KT 189 161 177 171. 자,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여기 KT 소니품이 이길 수 있다, 괜찮다고 보는데, 최근 전체 전력이나 최근 전적으로 보면 모비스가 낫습니다. 모비스가. 근데 역경기 승률을 보면 여기가 40%고요. 여기 70%입니다. 70%. 근데 원주 모비스가 홈에서 좀 하는 편이에요. 비비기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을 좀 주는 게 낫지 않나 하는 게, 한국 경기는 다 어려워서 역배가 한 번씩 터지니까 무조건 안 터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근데 오버까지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 빌어볼게요. 자, 신한은행 대 우리은행 281 161 126 170 270.
이 경기는
Oh my god. Someone just
신한은행 프랭승을 보겠습니다.
Just in case, here I work as an employee.
왜냐면
Uh-oh. I'm cursing all these
엊그제도 비비기를 좀 하면서 했기 때문에 무작정 질 거라고는 생각이 안 듭니다.
TNT!
신한은행 홈에서 승률이 76%예요. 근데 우리는 원정에서 54%고, 요즘 그 10경기 승률이 신한은행 70%, 여기 50%예요. 앞서고 있잖아요. 이게 뒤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저는 신한은행 프레임 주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신한은행 생각할게요. 자, 이제 드디어 축구가 왔네요. 축구. 자, 축구 엄청나게 많던데. 축구가 엄청나게 많아요. 자, 네이메헌 대 페예노르트. 지금 페예노르트가 팀상 힘이 너무 안 좋습니다. 힘이. 근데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네이메헌이 평균 득점 1.3골이 나오고요. 여기 0.3골로 0.3골. 네이메헌이 이긴다 나오죠. 근데 지금 부상자가 네이메헌에 좀 있어요. 부상자가. 근데 부상자가 치는데도 이 네임밸류까지 41.8%, 여기가 48.5, 48%가 나옵니다. 득점은 여기가 더 잘하는데 팀 가치는 페예노르트가 좋다는 거예요. 최근에 못해서 그렇게 보고 있겠죠. 안전한 거는 언더고요. 안전한 거 언더. 근데 이거 같은 거에 이제 굳이 가셔야 된다고 하면은 저는 네이메헌 프렌 생각하겠습니다.
Look at him. Patrick, there's lots of stuff on him.
아닌가. 아니, 페예노르트가 오늘까지 질려나.
He's blooming up.
아니, 페예노르트 프렌스, 참.
I saw
능력치도 다 밀리는데.
He's at 1 HP.
아니, 네이메르는 프렌스로 갈게요. 언더가 나오니까. 자, 갈라리 대 피오렌티나.
Look at him, look at him.
이 경기는 피오렌티나 승으로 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 승.
He has a bow. He has a bow, Patrick. I don't think you're gonna live.
192, 161.
He's going at someone's face.
160 잘 안 들어오는데.
Oh, that one, Patrick. That is good. Patrick, he sees you.
자, 메츠 대 니스 경기 보겠습니다.
Go kill Patrick. Patrick, he has
칼리아리나 그 피오렌티나 경기는 말씀 안 했는데 언더 가십시오. 언더가 괜찮아 보입니다. 자, 메츠 대 니스 경기 최근 득점이 같습니다. 1대1 1.1점.
Oh, yeah.
그래서 이 경기는
You're doing 2 damage.
메스 프린승을 추천드릴게요.
And he's on 0 HP. He was on 0 HP and he lived for 10 seconds.
네.
But John was 10. He was on 0 HP and he survived for 10 seconds. I was like, wow, that's hacks.
자, 메스는 니스 경기 보겠습니다. 435 대 360, 560.
For so long. Someone tested like on different weapons and they did 100 damage, but instead it only did like 99 damage for some reason.
했는데 뭐 예상했었죠. 무예상. 근데 그 팀의 가치를 알려달라고 말씀하시면은 37.5%가 나오고요.
When someone said they did 99 damage at them,
여기가 46.8% 나옵니다.
that they killed the person. That
팀의 가치를 했을 때는.
Ow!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매수로 봤었는데 이거 오버까지 나왔었거든요. 근데 최근 골을 다 이 둘이가 1골 1골밖에 안 나니까 갑자기 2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언더 바꿔버렸습니다.
그 데이터에 대한 답인지 아니면 함정인지 알 수는 없는데, 언더가 나왔어요. 만약에 오버라고 생각하는 분 계시면 당연히 니스 가셔야 되겠죠. 자, 그라나다 대 오사수나 224 295 275. 이 경기 오사수나 프레노 볼게요.
You're my apple.
헤라클레스 고헤드 166 340 395.
My apple.
166 340 395. 아, 어제도 많이 나왔던 배당인데 이거.
What
최근 득점 같은 경우에 1.3, 1.7 고헤드가 높습니다.
Thank you.
예. 근데 이제 팀의 가치를 봤을 땐 비슷해요. 이게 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헤드 프랜싱이나 무 이렇게 보겠습니다, 저는.
Stop killing me.
자, 아인트호벤 대 아약스 325 360 177 174 375 325.
What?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You almost killed me.
아인트호벤이 이렇게 많이 밀릴 리가 없다고 좀 생각하거든요. 무까지 생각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이제
Wait a minute.
아인트호벤 프랜송을 볼게요.
Thank you.
그리고 두 팀 간에 이제 평균 득점을 하면 2.3이 나옵니다. 네, 2.3. 그러면 이제 2.5 이하죠.
No.
2.5 이하. 언더란 말이에요, 언더. 이 경기가. 근데 145 배당인데, 145. 145 배당이 본 적이 없는데. 아, 그냥 생각했던 대로 그렇게 갈게요, 그냥. 아약스가 불안합니다, 아약스. 왜냐면, 또 배당도 이상하네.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 두 개를 가도 이득 나오겠네요. 325, 325. 그죠? 자, 아스날 대 번리 경기. 요즘 아스날 너무 안 좋잖아요. 아스날 지금 너무 안 좋던데. 아스날 이거 평균 근래 상황을 봤을 때는 번리한테 못 이깁니다. 예. 본인한테 못 이길 수가 있어요. 배당 어떻게 바뀌었나요?
What?
I don't do. Why do we have bedrock?
응? 이거 엄청나게 바뀌었네요. 이거
What?
몰아주기인가?
Why?
번리 프랜송 볼게요. 그냥 이 경기 안 가셔도 됩니다. 근데 초안에서 저는 번리 프랜송을 봤었기 때문에 요즘 아스날 분위기 너무 안 좋아서. 자, 크리스탈 팰리스 대 리버풀. 자, 살라가 없는 리버풀이 오늘 설마 이길까? 이게 지금 문제인데요.
I put in everything in here. I put them all in here.
오늘 이길 수 있겠죠.
Here. Don't kill me!
근데 배당 자체에 의심이 갑니다. 의심이.
I'm running.
배당 자체에서 의심이 가서, 이 경기 참 애매하네요, 진짜. 당연히 보면은 리버풀 승인데, 이 배당을 준 거에 대해서 계산을 하면
I died.
이게 플랭승도 가능하단 말이거든요.
What are you doing? I got them!
그냥 홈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봤을 때, 지금 홈이라는 이점을 봤을 때는 이 경기는 그냥 크리스탈 팰리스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평균 득점이나 이런 거 봤을 때 크리스탈이 좋게 나옵니다. 지금 평균 득점을 봤을 때는. 자, 다음 경기 빨리 볼게요. 레스터 대 브라이턴. 이 경기는 자, 브라이턴 프랜송을 볼게요.
나폴리 대 살레, 와, 이거 살레르티나 배당이 바뀌어버렸네요. 오전에 배당이랑 지금이랑. 그럼 이게 나폴리를 볼 텐데, 나폴리 보고 이게 인터밀란처럼 핸드볼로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 이게 추천 안 합니다. 추천 안 했어요. 왜냐면 오전에 봤을 때는 이게 제가 살레르티나 프렌스를 보고 있었거든요. 배당 바뀌기 전에는.
Are you only doing the sports thing? I'm not out there doing nothing. I'm doing.
스페치아 삼프도리아는 240 325 235 140 405 530. 이거 이 경기, 죄송합니다. 스페치아 프렌승으로 볼게요. 자, 토리노 대 사수올로 202 340 280 360 375 16 165. 이 경기, 토리노 승으로 보겠습니다. 토리노 승으로. 자, 앙제 대 트루아 185 305 355 390 340 167. 이 경기는 앙제 승으로 보겠습니다. 앙제 승. 그 다음에 온오버는 34 149 언더로 나오네요. 자, 340 350 176 보르도 대 스트라스부르크. 이 경기는 스트라스부르크 승으로 볼게요. 375 4, 클레르몽 스타드 랑스 375 345 169 189 350 300. 이 경기는 배당이 1619. 스타트 랑스 승으로 볼게요. 랑스 승 보겠습니다. 낭트 대 로리앙 190 305 340 405 345 163. 이 경기 로리앙이 최근에 경기 그렇게 밀리는 편이 아니라서 이 경기 로리앙 프렌을 보겠습니다. 라이프치히 보프스부르크 138 405 560 226 345 240. 보프스부르크 요즘 분위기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안 좋아요 분위기가. 오늘도
No one got sick.
오늘 또 진다고 봐야지. 라이프치히가 괜찮은 걸 볼게요. 레알 마드리드 엘체 107 609 1450 141 45 415 500. 이전에 한번 나왔던 배당인데, 한번 나왔던 배당이거든요. 전에 이 배당이. 근데 이거 엘체 프렌으로 볼게요. 역배가 생각됩니다. 3일 스타트 스파로테 위트레흐 310 330 191. 스파르타 프렌성을 보겠습니다. 아닌데 또 배당이 또 변화가 있었나? 이 스파르타 프렌성 볼게요. 부르키나 가봉 233 275 280 560 37. 이 경기는 부르키나 가봉 프렌성도 괜찮고요. 무도 예상이 됩니다. 자, 몽펠리에 모나코 325 335 184.
이 경기가 모나코가 괜찮은데 1.4 승부가 될 것 같아요. 1.4. 1.4 승부 보겠습니다. 자, 첼시 대 토트넘 150 360 490 270 330 210. 이거는 손흥민이 없는데, 자, 첼시 승으로 볼게요. 자, 헤르타 베를린 대 바이에른 뮌헨 930 580 115. 핸디 배당 370 405 158. 2.5로 주면 헤르타 베를린 이기는 거니까 바이에른 뮌헨의 핸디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마이너스까지 괜찮은데. 엠폴리 AS 로마 355 375 166 186 375 290. AS 로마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소시에다드 헤타페 150 325 570 285 305 212. 이 경기는 소시에다드 승으로 보겠습니다. 자, 라요 대 빌바오 242 285 260. 똑같은 2자가 다 모였네요. 2자 이거 빌바오 프렌으로 볼게요. 느낌상. 자, 여러분 제가 분석해 드릴 수 있는 게 다 여기까지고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유료픽이라 해서 무작정 따라가시지 마시고 자신의 금액으로 베팅하시는 거기 때문에 생각이 일치하는 것만 가지고, 생각이 일치하는 거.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승하십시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